스파키민입니다. 지금 오늘 날짜가 2020년 1월 28일 화요일, 지금 아침 5시 48분 지나고 있는데요. 지금 이제 출근하면서 영상 찍고 있는데 지금 마스크를 착용한 상태고, 오늘 아침에 이제 아까 일어나서 밥을 먹으면서 뉴스를 봤는데 그 우한폐렴 그 신종 코로나바이러스 확진 네 번째 확진자인가, 그 사람이 여기 조금만 걸어가면 롯데마트가 나와요. 일산이거든요. 거기도 돌아다녔다고 그러더라고요. 뭐 강남 어디도 돌아다니고, 보고 지금 깜짝 놀라서 지금 되게 지금 몸이 막 떨리는 상황인데, 이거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네. 일단 지금 저는 원래 여름을 제외한 나머지 날에는 미세먼지가 심할 때는 KF94 등급의 그 마스크를 착용한 채 다니고, 그 이외에는 이제 일반 면 마스크를 착용하는데요. 지금 면 마스크를 착용하고 있고, 진짜 씨, 뭐 어떻게 되는 거야. 전 또 헬스장 근무하다 보니까 거기 사람들 대부분 화장실 가면 손 안 씻거든요. 진짜 강제로라도 손 씻게 해야겠네. 응? 상당히 지금 좀 두려운데, 막 일 가기가 싫네요. 진짜 무단결근까지 생각했는데, 이거 잠복기가 한 1주에서 2주 정도 된다고 해서 일단은 2월 중순 전까지가 상당히 지금 피가 마를 것 같은데, 제가 그래서 오늘부터 좀 그 연습을, 노래 연습도 쉬어야 할지 지금 생각 중이에요. 그리고 또 제가 연습을 하는 곳이 여기 일산 롯데마트에서 거리가 어느 정도 좀 한 10분 거리? 거기서 10분 거리 떨어진 그 마트가 있는데 거기 지하에서 연습을 하거든요. 지하에 오락실이 있어서. 참, 이게 뭔 난리야 이게. 아니 대체 폐렴균으로 사람이 죽는다는 게 80세 90세 정말 완전 정말 연세가 많거나 그러지 않는 이상은 폐렴으로 사람이 죽을 확률이, 이거 지금 중세시대도 아니고 이게 뭡니까 이게 지금. 와, 그 코로나 바이러스가 그 낙타하고 뭐지? 동물간 전염되었던 것이 유전학적인 변이에 의해서 사람에게까지 전염이 되고, 이게 지금 2차 변이가 지금 진행 중이라는 이야기가 있는데, 침뿐만 아니고 침하고 이제 공기 중으로까지 전염된다는 이야기가 있어서 되게 두렵네요. 나 오늘 저 원래 손 잘 씻고 다니고 <laughs> 마스크도 잘 착용하고 다니는데 더 원래 막 사람 많은 곳도 가는 걸 안 좋아하긴 하지만 오늘부터는 더 신경 써서 상대방이 나로 하여금 이상하게 생각을 한다 하더라도 최대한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일단 영상 여기까지 찍을게요.